안녕하세요. 예쁜 집을 꾸며주는 마리입니다. 오늘은 예쁜 집에 건강함을 더할 수 있는 핵 아이템인 미세먼지 차단 블라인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세계 최초로 개발된 미세먼지 차단 블라인드라고 하는데요. 햇빛 차단 기능, 실내 공기질 개선, 유해물질 케어, 이렇게 세 가지 기능에 대해 하나하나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 실내 공기질 개선으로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유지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요. 실내는 공기청정기로 케어를 하면 되지만 환기를 시키려면 창문을 열어야 하는데 창문을 열자니 밖에 미세먼지가 더 무섭고, 이럴 때 미세먼지 차단 블라인드와 미세먼지 차단 방충망이 있다면 실내와 실외에 차단막을 형성함으로 안전하고 건강한 실내 공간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닥터 블라인드는 공기를 케어해주며 미세먼지와 황사, 부유먼지 등을 실내로 들어오지 못하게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미세먼지 유입을 차단하고 환기를 좋게 하는 미세먼지 차단 블라인드입니다. 하나만 설치할 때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효과가 있고 방충망과 블라인드 동시 설치에는 팔십 퍼센트 이상 차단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일광, 햇빛에 대한 내용입니다. 태양광에는 자외선, 가시광선, 적외선 이렇게 세 가지 스펙트럼으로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것들을 어떻게 차단하고 관리하여 우리 인체와 공간을 이롭게 할지 케어의 관점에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시광선 차단은 블라인드와 햇빛 차단율을 말하는데요. 빛을 차단하는 효과를 개선하였으며 블라인드의 pinhole 현상을 최대한 없애고 암막 블라인드의 차단율인 최고치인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자랑합니다. 원단을 특허 기술로 다른 타 업체보다 쫀쫀하고 강력하게 제작하였습니다. 다음은 적외선 차단을 알아보겠습니다. 열차단 블라인드로 열차단 나노물질이 삼중으로 코팅되어 겨울에는 실내의 복사열을 밖으로 빼앗기지 못하게 하는 원리로 열 손실을 막아주며 여름에는 창문으로 유입되는 열기를 차단하는 열 유입을 방지하는 열차단 암막 코팅 기술을 획득해 만들어진 블라인드입니다. 에너지 효율은 전기 에너지로 환산했을 때 삼십 퍼센트 정도 개선이 됩니다. 측정 기준은 블라인드를 설치하지 않았을 때와 설치했을 때 실내 온도가 사 도에서 오 도 정도 난다고 합니다. 시험 성적서 참고해 보세요. 자외선 차단은 제품 원단에 유무기 하이브리드 자외선 차단이 되는 원사 개발로 원단의 수명을 개선하였으며 오랫동안 사용하셔도 부유먼지가 생기지 않도록 일반 블라인드와 차별화를 두었습니다. 유브이에이 차단율 또한 구십구 퍼센트 이상으로 시험 성적서를 받았습니다. 또한 일광 내구성은 십 년을 보증합니다. 커튼 인생 이십오 년 만에 처음 알게 된 충격적인 사실인데요.
발코니 창문에 설치한 오래된 블라인드는 강렬한 햇빛에 시간이 지나면서 원단이 부식이 되어 가루가 되어 떨어진다고 하니 우리 인체에 얼마나 해로울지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닥터케어 블라인드는 십 년의 수명을 보장한다고 하니 얼마나 많은 부분에 과학의 힘을 실어 만든 제품인지 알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유해물질 케어입니다. 요즘 침대에서 라돈이 나오니 환기 유해물질이 검출이 되니 문제가 많은데요. 블라인드 자체에서 발생하는 유해물질을 차단하거나 제거하거나 발생하지 못하도록 하였으며 향균과 향곰팡이 처리를 할 수 있는 이온계 향균 처리하여 유해물질을 살균 처리하는 친환경 소재입니다. 건강에 좋은, 건강에 도움을 주는 닥터블라인드. 닥터블라인드는 과학적인 요소를 많이 첨가한 친환경 미세먼지 차단 블라인드입니다. 우리에게는 제대로 알고 사용할 권리가 있죠? 미국 친환경 건축물 인증제도와 미국 환경청 이피에이에서 인증하는 대표적인 환경인증제도 기관인데요. 미국 유엘 그린가드와 에프디에이, 이피에이 등에서 인증을 받은 친환경 제품입니다. 오늘도 마리하우스와 함께 예쁜 집, 건강한 집으로 디자인해 보아요.